수케이스.
룩의 갤럭시노트2 베루타입 H 천연소가죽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케이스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제품 색상은 핑크 색상이고요. 제품 안쪽을 열어보시면 핸드폰을 끼울 수 있는 하드 사출 부분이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핸드폰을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핸드폰이 잘 끼워지고요. 핸드폰에 맞게 제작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 옆쪽에 보시면 가죽으로 제작이 된 카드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카드를 한번 수납해 보겠습니다. 카드가 잘 들어가고요. 또 옆쪽에는 지폐 수납 공간이 두 곳이 있는데요. 지폐를 수납해 보겠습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지갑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제품 안감은 코오롱 샤무드 원단을 사용해서 제품의 보호 효과가 좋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제품 겉면을 보시게 되면요. 잠금 장치가 있는데요. 잠금 장치는 원터치 마그네틱 잠금 방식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잠금 장치 이어주는 부분도 튼튼하게 제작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 상단에 보시면 스피커 구멍이 있어서 커버를 닫고도 통화가 가능하도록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 제품 겉면을 보시면 100% 핸드메이드로 제작이 된 천연 소가죽 케이스인데요. 명품 가방 원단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약간 엠보가 들어가 있는 자연스러운 느낌의 가죽이고요. 제품 뒷면도 마찬가지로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구멍과 스피커 구멍도 제작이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S펜을 잘 뽑았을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감 방식도 굉장히 깔끔하고 튼튼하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